그러니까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하느님의 속성은요, 예, 움켜쥐고 뺏고 하는 이런 속성이 아니라 놔주고 풀어주고 채워주는, 그러니까 상대를 더 풍요롭게 만드는, 자기 걸 죽여서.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러니까 피조물인 인류를 위해서, 인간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셨잖아요. 생명을요. 그래서 자신 하나를 죽임으로써, 죽음을 선택하면서 수많은 생명들을 새로운 생명으로 이끌어주신 분이 바로 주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자료를 찾게 된 다음에, 보고 난 다음에 무슨 느낌이 들었냐면, 원래 세상이 하느님이 만드신 곳으로 변한다는 겁니다.
별들이 모인 곳으로
그 중에 그 우주 중에서도 한 곳, 우리와 연을 맺은 데가 바로 지구라는 거예요. 이 지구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느냐라고 지금 현재 우리가 겪는 여러 가지 이상한 현상들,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지만 최근 들어서 생기는 난민들 문제 대부분은 환경난민입니다.
위협하고 있는 이런.
기후변화 때문에 원래 살던 동네에서 살 수가 없어가지고 다른 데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 그 과정 속에서 기존에 살던 곳에 이주해 간 곳에 지역 사람들과 갈등이 벌어져서 그래서 대립하게 되고.